여기가 라스트 원. 어, B.
이거 장점 뭔지 알아?
음.
뭐 사지? 또 뭐 사지?
아, 답이 여기도 있는데 여기서 할걸.
그니까. 뭐 하면 이거 M 살았다.
응? 17개?
응.
오, 이거 해야겠다. 아, 이거. 이거 M 무조건 가져가야지. 아니, 저, 주술회전.
네.
일단 세 번만 할게요.
네.
17개 중에 하나인데, 나오겠지?
세 개 골라주세요.
이 M도 뽑는 거야?
응. M 떠야 돼, M. 근데, 이렇게. 여보다.
네, 열어서 확인해 주세요.
어, 어,
어.
아,
아, 왜 안
M인가?
어,
미끄러졌어?
L?
L, K,
K.
벌어졌어?
K?
K.
아, 잠깐만.
어떻게? 이걸 참아?
이걸 찾는다고?
이걸 참아?
저 두 번만 더 할게요.
두 번 더요.
왜 점점 줄어? 숫자가?
네, 두 개 골라주세요.
내가 하나 뽑을게. 이거.
이거 나왔어?
응.
이거. B!
어?
오!
B 아크릴, 네.
아크릴, 오. 민수 거? J?
아, J요. 뒤에도 아크릴이긴 한데, 네.
아, 아, 아크릴이에요?
오.
오!
아.
오, 괜찮은데요? 어, 이게 난가? 너무 이쁜데?
어떻게 여기서 한 번 더 해?
언제 뭐지?
아니, 저 두 번만 더 할게요.
두 번 더요.
아, 이러다 통털이 할 것 같은데? 통털이 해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응, 나쁘지 않아.
흉상 두 개잖아.
그니까.
아, 근데 통털이 마음으로 하면 안 돼.
그래. 아까부터 자꾸 통털이 통털이 거리고
이렇게 다.
이거 맞어?
있어. 그 너 손바닥에 있는 게 M이야.
J.
M. 어?
아, J랑 L이요.
잠시만.
한 번 더 해야 돼?
네.
몇, 몇 장 남았는지 볼게요.
아, 네, 보셔도 돼요.
하...
하하.
J요.
이렇게 운이 없을 수가.
어, 10개 남았는데, 네, 근데 그 이타도리 유지까지 있어서, G상도 피규어가 하나 더 있어서.
뭐?
어? 지상이?
네, G상 피규어예요.
피규어.
유지, 네.
아, 피규어예요?
네.
어?
그럼 세 개예요, 피규어가?
피규어가 지금 M이랑 G랑 두 개 남은 거죠.
입에서 안 보여.
그리고 라스트 원.
오,
라워까지 세 개인 거죠.
아, 사장님 통털이
통털 해야지.
네.
하겠습니다. 야, 이런 기회 놓치지 않지.
네, 잠시만요.
와. 치즈인데?
아, 네, 잠시만요.
오?
그 M.
오.
근데 봉투가 유상이.
일단, 오.
그냥 제가 들어가는 것만 담아드릴게요.
와, 이거 다.
응, 봐봐, 봐봐. 오늘 못 봤어.
이거 놔둘게. 오, 야, 이것도 피규어였네.
네, 맞아요.
오.
와우, 근데 빛 비쳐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해요.
잘 안 보여. 어, 잘 안 보여. 어? 야, 괜찮은데?
너무 이득인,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나 17개 이거 3개 가져간 거야.
후식으로 먹으면.
아, 너무 잘 뽑았는데, 근데? 아, 이건, 이거는 너무 잘 뽑았다.
인정.
라스트 원.
오.
미쳤다. <laughs> 왜 사고 치고 있으세요?
한 번 더 해야 돼? 6,000원이라?
어떤 거 뽑을 건데?
강명군 가야지.
4,000원. 뭐야? 무조건 사지, 이러면.
이거 왜 안 들어가?
가차 초보네.
이렇게 넣어야 되거든? 홈이 있거든? 됐다.
아, 구멍을 못 찾네.
아, 못 맞춰는.
아, 진짜.
주인공 뽑아야지.
아, 갑자기 가차로 틀고 있는 우리 음, 기동씨.
기동 씨. 과연?
주인공 나오면 한 번 더야.
아, 이게 뭐가 나오?
아,
어,
어?
나왔어?
아니었고.
뭐야? 라스트는 뭐야?
아, 이럴 거면은 과연
잠깐만, 똑같은 색. 어, 알프레드.
오, 나왔어.
나왔다. 이름? 한 번 더.
한 번 더 해야지.
하나 더 있긴 해? 중복만 안 뜨면 돼?
어? 색깔이 좀 달라.
어! 주인공!
아, 뽑았네.
얘만 남았는데? <laughs> 나오겠냐?
아, 절대 안 나오지.
백타 중복이지? 퀄리티 괜찮아.
오, 퀄리티 좋다.
응. 한 번 더 해봐?
오, 귀엽다.
응. 응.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보여줄게.
한 번 더?
보여줄게.
마저 채워?
어, 세워야 돼.
음, 내가 볼 땐 중복이고. 과연, 나올까?
보여줄게.
근데 못 참긴 해.
응.
자, 보자.
보여줄게. 가자. 이거?
과연, 과연, 오, 다 나, 떴어.
다 중복 하나 더, 중복 하나.
뭐야.
여기 나야.
다 모았네?
그러니까.
너 쿠지 말고 같이 해야겠다, 야, 넌.
다 모았어? 다 모았는데?
와, 봐봐. 우와, 씨.
하나 더 있다.
귀동이가 가차운이 좋네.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중복 하나도 안 떴어?
나, 나 이거 가져와야지.
나도.
음, 오케이, 너 그거 가져.
순간 말문이 막혔어.
있어. 오늘도 피규어센터 2호점. 귀멸, 아니, 귀멸의 칼날. 네, 네 번만.
근데 깡 나올 것 같은데.
1등하고 2등.
제발, 제발, 제발. 아, 응.
아,
나 지금.
아,
아,
아, 1등.
6등.
초코노코.
아,
아, 안 나왔어요. 11개?
응.
내가 다섯 개 뽑을게.
응. 아니, 개똥손인데?
저희가 판 깔아드릴게요.
<laughs>
맞아요.
다 위에만 노려.
얘가 맞지.
사이드 노린다. 몇 개냐 지금?
나, 나, 두 개 더 뽑아야 되는 거야? 10불 아니야?
어, 그렇네. 나 더 뽑을게. 이거다.
기대 거부터 보자.
가자.
됐어, 10등.
10등.
역시, 똥선, 역시, 어?
와, 10. 5, 5등?
아, 초코노코다.
코노코의 사나이.
9등, 10등. 아, 역시.
자, 이제.
여기 금손.
금손. 어.
9등?
나오냐?
아.
10등. 9등.
9등.
앞에가 어디야, 이거?
거기야.
어, 어, 어.
10등.
음.
9등.
9등. 어, 끝이야?
저희 판 만들어 드렸습니다. 11개.
아, 한 번만 더 해볼까?
너가 판을 만들어 드려야지, 빨리.
오케이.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나 뽑아도 되지?
오케이. 다섯 장 해봐.
11개 아니야?
응.
다 같이 두 개씩 뽑을까요?
어, 좋죠.
상품은 저희 거예요.
나 똥손인데?
기동이보다 나을 수도 있어요.
그건 맞지.
그럼 몇, 오케이.
너가 세 개 뽑아.
나도 두 장 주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넷, 여섯.
난 이거랑 이걸로.
이거다.
다섯?
오케이. 어, 누구부터 보실래요?
먼저. 아,
아, 10등.
등.
아, 진짜.
등. 과연.
과연?
9등.
그등.
아, 똥손이시긴 하시네요. <laughs> 기동아, 보여줘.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뭐가 똥손인지.
어.
동그라미.
아, 역시.
10등.
10등.
어?
어?
어? 1등인가? 9등이네.
5등.
8등.
와, 진짜.
어, 이제 나야? 금손이 없는 것 같은데?
9등?
9등.
5등.
5등, 5등 두 개네.
아, 초코노코야. 샤라랑.
역시.
1위 있긴 해?
어, 어,
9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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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판 만들어드렸어요.
자, 마지막.
응.
하나?
안 나오면 내 거다.
오케이.
세 개, 네 개,
세 개. 다섯.
그 위에 거 다 털고 싶지 않아?
다섯 개야?
아니, 요거.
아.
여섯, 일곱.
위에 거 다 털고 싶지 않아?
여덟. 열 장 맞나?
야.
세 번 번.
여덟, 아홉, 열 장. 하나 더.
저부터 보자. 10등, 10등,
1등이지.
9등, 10등, 어?
10등.
10등.
2등!
7등,
7등. 1등 뜨면 돼, 여기서 또.
10등,
10등.
기동이가 다 가져가냐?
10등,
10등. 8등.
8등, 9등.
9등.
1등 뜨면 나 준다 했지, 아까.
그치. 7등. 안 뜰 것 같긴 해, 하면.
어?
3등!
3등.
나 이거 가져갈래.
9등.
9등.
끝났어?
어.
야, 2, 3등 떴네. 네.
1, 2등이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3등 상품은 좀 이따
아니, 없어요. 뭐야?
무이치로.
오, 무이치로.
응.
<laughs> 보시면 안 되는데.
어떤 거?
이거 훔쳐가는 거.
훔쳐가는 거.
네.
제발 1등 뽑아가시길. 제발 1등.
1등! 1등!
아, 8등.
아, 1등.
아.
아.
제발.
제발!
아.
아.
뭐, 1등인가?
어, 1등인가 보다, 이거.
아.
아. 아, 제발.
아.
아.
그럼 45장 있으신 거 아니에요? 44장인가?
다시, 다시 오장.
아, 더 하시나 본데?
하시려고요?
다섯 번 더 하고, 일곱 개 일곱 번 하려고.
제발 1등.
제발.
아이.
아유.
제발. 안 돼.
어.
아, 왕이다.
아.
아.
포인트 쓰시고 쓰셔서 하시네.
포인트 쓰셔야죠.
일단 너 하지 마.
응.
일단 여기서 1등 뜨시고.
일곱 개예요? 네. 막, 아, 쓸 때 됐어요.
제발.
4등.
4등, 어?
4등.
어?
아, 섞어놓을 거예요.
섞어놓고. 아이.
아.
1등.
어, 나다. 어, 나다, 오!
오, 나다! 아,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와.
어, 다행이다.
아, 그래, 다행이다. 기동이 안 가져서 다행입니다.
네.
아, 인정.
에?
어떻게, 기동이가 판 만들어주셔서 라스트원도 가져가.
Last one까지는.
와, 축하드립니다. 아, 나 진짜 오랜만에 한다. 지지코믹은.
한 템포 쉬고.
어, 벌써 뽑았니?
아, 네. 앞에 끝나면은 금방 도와드릴게요.
내 거부터? L,
L,
내가 이따 갈게.
L,
L. 진짜 민수가?
음, L이었고.
L.
L 세 개?
시노부판 세 판만 더 할게요. 응.
그래, 너도 이제 보여줄 때 됐어.
그렇지.
증명해야지. 똥손 탈출해야지.
가자. L,
L, L.
L,
보인다. C다.
L. 한 판만 더 할게요.
한 판?
이거 느낌 왔어? 아, 됐다.
와.
딱 열판일 걸 아마?
아, 세 판만 더 할까? 나 열 판 채울까? 갈 F판 세 번만 할게요.
음.
아,
느낌 오는 걸로 할게. 왔어, 이거야.
이거?
금손. 진짜로.
이거? 나는 그 위에 거. 내 거부터?
기동 먼저 보.
L.
역시 L인가?
민수?
K라도, 어, 어?
L.
왔어, 이거야.
이거?
그 와중에 세 판을 또 했어?
해야지. 아까 뒤집었지? 내 거 세 개?
또, 또 위에 거 꺼내네.
내 거 가야지. L.
에, 에, 느낌이 세.
L. 감사합니다.
K 하나 더 나왔어요.
L에
이렇게 판을 만들어준다고? 와, 어떻게 L만 떴냐고.
아, 신기하네. 그러니까.
어떻게 K도 안 떴어, 너.
응.
돌아온 거지.
야, 이거 진짜 너는 운이 한 번에 많이 뽑는 게 좋을 것 같아. 다섯 번 이런 식으로. 세 번, 두 번 끊어서 하면 내가 봤을 때 안 나와.
아, 근데 이건 좀, 뭐야?
음.
그냥
L만 다 뽑아갔어?
네 번만 더.
네 번.
하나씩 해? 내가 먼저 고를게.
내가, 내가 먼저 뽑을게.
내가 먼저 뽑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나 두 장.
이거다.
노래가, 노래가 너무 좋은데? 이거다!
일단 하민이부터.
무조건 A야.
자, 내가 뽑, 내, 내가 할게.
드디어 K 나왔어?
K 나왔다. 드디어 K.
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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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우.
어, 어, 감사합니다.
와. 와, 다 모았다.
어.
끝났다. 와, 귀동이? 이번에 나온 귀멸의 칼날 A, B 다 뽑아갔네?
아, 지렸다.
이게 나다.
와.
자기 거만 잘 뽑아?
<laughs> 와, 진짜 도우마는 아, 좀 아쉽게 뽑았는데 그래도 구독자분이 라스트원 가져갔으니까
서로 의미해서 너무 좋아요.
오히려 좋아.
야, 시노부 봐봐.
와, 근데 시노부 진짜 잘 뽑았어.
이제 사람 끝까지 가봐야 한다.
와, 진짜 잘 뽑았어.
와.
도파민 미쳤어.
상현 2.
아, 아, 너무 이쁜데?
와, 진짜.
어이, 너무 잘 나왔어, 진짜로.
너무 이쁜데? 디테일 봐. 오, 야, 눈 봐봐.
응.
오, 뭐라 쓰 있어?
상현 2.
상현이?
응.
이야.
개 잘생겼는데?
진짜.
와, 진짜.
이게 접니다.
어?
예?
이거 논란이 있겠는데, 이거?
응,
너라고?
이거는 살짝.
응.
이게 너라고?
아니, 뽑은,
아,
아, 아 오해할 뻔했네.
아까 해골 느낌이었지?
어, 얼음 느낌이었어, 얼음 느낌, 이게.
어, 이게 너라고?
어, 어, 얼음.
차가운 남자네. 아, 어.
밑바닥에 있는 남자.
일단은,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이제, 시노부 봐야지.
아, 시노부 가야지.
봐야지. 이건 가야지.
가자. 와, 언니의 복수. 오, 야. 야, 이 바닥.
그니까.
이야.
야, 하오리 봐. 하오리도 이뻐.
와, 진짜. 미쳤다. 이게 또 하나의 명장면. 이 영화 진짜 재밌었는데.
응. 퀄,
와, 너무 이쁜데?
그니까.
와, 너무 잘 나왔어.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
야, 이게 사이즈 작다는 사람은 조금,
응. 그니까, 큰 건 아닌데 작지도 않아.
딱, 난 너무 좋아.
그니까.
사이즈.
아, 진짜 이쁘다.
와, 진짜.
아, 나 도우마 퀄리티가 너무 비슷해, 시노부.
만족도는 어떠십니까?
99.9%예요. 0.1%는 라스트 원이 아닌 게 좀 살짝 아쉽긴 해요.
음, 그래도 난 너무 이쁜 것 같아. A, B 둘 다.
발판, 이야.
어, 퀄리티가 너무 잘 나왔어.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와, 제가 라스트원 피규어샵 가가지고 주술회전을 보고 있었는데, 어? 17개 이렇게 M상이 살아있어가지고 저는 M상이 목표였거든요. 근데 라스트원도 피규어고 G상 이타도리에서 어? 이게 피규어라고? 이 나중에 알았어요. 그때 확실히 아 이건 통털이 해야겠다. 저는 또 피규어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게토 F상 게토 빅 아크릴이랑 메구미 빅 아크릴 B상 이렇게 두 개도 같이 있더라고요. 아 너무 이득인데? 너무 괜찮은데? 17장에 이걸 다 가져간다고? 개이득? 이제 언박싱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모두 언박싱을 끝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일단 아크릴부터 볼게요.
와, 이렇게 게토랑 메구미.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 근데 이거 메구미 이쪽에 아, 기포 같은 게 생겨가지고 아, 이건 좀 어쩔 수 없는 건가? 와, 왜 이렇게 잘생겼냐 얘네. 이거는 뜯어야겠죠? 나중에 뜯을게요. 그리고 이타도리 유지. 이거 이게 그나마 피규어여서 다행이다. 어, 이쁘다. 주머니 숨 누는 거 봐. 와, 멋있는데. 오호. 너무 이쁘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 눈빛, 캬, 지렸다. 그리고 와, M상. 게토랑 고죠. 이게 그렇게 인기 많잖아요. 이게 그 자전거 타고 오프닝 할 때 그 모습이라고. 와, 잠깐만. 너무 잘생긴 거 아닙니까? 이야. 잠깐만, 자전거 뭐야. 너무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와. 이게 M상입니다. 주술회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겠다. 다음은 라스트 원. 너무 이쁜데요? 와, 이거 상, 이게 딱 옷 찢어진 퀄리티. 얼굴 상처. 와, 뒤에 토끼. 아, 라스트 원 할만하네. 너무 이쁘게 잘 나왔는데? 오호. 이렇게 망치까지 딱. 와, 등에 이렇게 상처 난 거랑 찢어진 것까지 다 디테일 있네요. 너무 이쁜데? 와, 이렇게 보시면은 주먹도 이렇게 상처가 있어요. 또 잘 만들었는데? 이것이 라스트 원인가? 너무 이쁘다. 이렇게 해서 주술회전을 모두 모았습니다. 아, 피규어 다 가져간 게 레전드였다. 너무 마음에 들고, 어, 17개 이렇게 떴다고? 너무나도 행복하고요.